안녕하십니까, 중고차카스토리 김팀장입니다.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뉴체어맨 W를 구매하시겠다는 고객님 계셔서요, 저희가 차고지인 수원으로 이동 중이고요. 차고지에 가서 영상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외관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서 저희가 기능면에서 다 확인을 했는데, 기능면에서도 작동을 잘 하고 해서 저희가 시운전을 하고 있고요. 시운전을 해보고 차가 괜찮으면 쌍용 서비스센터를 지금 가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수원에 와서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차를 저희가 확인을 하고 인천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매장 안에서 차량을 확인했을 때부터 뭔가 이제 단점들이 많이 보여서 그거는 이제 안 하기로 했었고, 두 번째 차 같은 경우에는 뭐 기능부터 이제 여러 가지 확인했는데 괜찮아서 쌍용 정비 사업소까지 들어가서 하부를 체크해보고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생각했을 때 저희 기준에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차량이라서 고객님께 구입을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설명드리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공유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희가 뭐 말로만 뭐 사업소에 들어가고 확인을 하고 그런 게 아니라요, 저희를 믿어주시고 연락 주시는 만큼 실제로 사업소에 다 들어가서 점검 받고 괜찮다라고 판명이 되는 차들만 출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전날에요, 수원을 가서 뉴체어맨 W를 보고 왔는데요. 차주분들께서 직접 매입하시고 나서 차량 상태를 확인을 해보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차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지 못하시더라고요. 쌍용 사업소까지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 차 하부에 이제 부식 같은 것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제 고칠 곳이 너무 많았어요, 차들이. 그래서 그런 차를 저희 고객님한테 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 차는 이제 안 하는 걸로 해서 올라왔었는데요. 딜러분들께서 매입을 하시고 나서 어느 정도 진단을 한 번쯤은 받아보시고 판매하셨으면 좋겠네요. 하여튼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고객님한테 다시 상담을 하고 전산상에도 이제 괜찮은 매물이 있어서 지금 차고지 부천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주차장에서 확인했을 때 저희가 차가 괜찮다면 쌍용 사업소까지 가서 정확하게 매물 한번 진단해 볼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며칠 동안 괜찮은 차량을 찾기 위해서 편집자님과 함께 수원부터 부천까지 굉장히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쌍용 서비스센터에 입고시켜서 정확하게 이제 차량을 진단해서 고객님이 마음에 드신 차량을 정해서 그걸로 진행을 하려고 하던 도중에 아무래도 체어맨에 대한 관리비가 좀 많이 나오실 거라고 판단을 하셔가지고 K9으로 차종을 좀 변경하고 싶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K9으로 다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종을 선별을 했고요. 차고지가 수원이라 저희가 직접 이동해서 차량을 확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인천뿐만 아니라 고객님께서 안전하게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게 저희는 전국 방방 곳곳을 가고 있으니까요. 믿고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수원에 있는 차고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를 꼼꼼히 확인해서 고객님한테 안내를 해드린 후 그대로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드디어 K9을 출고하는 날이 됐습니다. 제주도에 사시는 분이어서 저희가 인천항 쪽으로 이동을 해서 서류를 접수하고 그 다음에 차를 배에 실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CJ 대한통운을 통해서 제주로 가는 배에 접수를 시켜놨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뉴체어맨 W부터 문의를 주셔서 대략 한 달 정도를 편집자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할부부터 해서 차가 계속 변경되는 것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때문에 좀 고생스러웠지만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잘 선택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 눈이 오고 있는데요. <laughs> 보이시겠지만 바닷가라서 굉장히 추워요. 하여튼 차 안전하게 잘 가는 것까지 저희가 직접 배를 타서 확인할 수는 없지만 고객님께서 받으신 다음에 차가 안전하게 도착을 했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도 공업사에 일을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한 번 더 점검을 하시고 전화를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이상으로 K9 출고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직접 산다는 생각으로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